중국 사람들을 들어오면 육백 위안에 파는데 어, 이 사람들은 그거 환장하더라고. 그래서 물어봤죠. 어디서 왔냐. 남자들이 보기 좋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심하윤 씨 또 모셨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하윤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지영 언니 채널에 놀러 왔습니다.
네, 우리 하윤 씨 고향이 라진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제가 라진에서 정말 가까운 곳에 살았잖아요, 샛별이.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라진선봉시 많이 다녔어요.
아, 몇 년도에 다니셨습니까?
저는 뭐 구십칠 년도부터 이천사 년도까지 라진선봉시 빡세게 다녔고요. 그 사해리 아시죠?
어.
사해리.
네.
사해리에 또 저희 먼 친척이 있어요.
음.
평양에서 추방된. <laughs> 네, 거기 가, 거기 가서 바다도 가져오고 세비, 세비 알죠?
거기까지 <laughs> 산간 오지까지도 추방시킨 거예요? 새우.
곤쟁이젓.
어.
그걸 많이 또 이렇게 가져와서 김치 하는데 넣기도 하고. 네.
아니, 이런 예쁘장한 아가씨가 <laughs> 장사하고 다녔습니까?
아니, 장사 아니고 먹을 거 가져왔단 말이에요.
아, 먹을 거 가져오신 거예요?
네. 근데 라진선봉시는 제가 장사하러 들어갔댔어요. 왜냐하면 이 옷 있잖아요.
음. 음.
선전대 다닐 때하고 방송할 때 이 옷을 사기 위해서는 라진선봉시 그 중국인들 속에 들어가서 천을 사오든지 아니면 거기서 이제 사건들이 직접 만든 옷 기성복이라고 하는데 그걸 직접 저희가 입어보고 사거든요.
음. 음, 음. 음. 언니 처음에 라진 갔을 때 그 샛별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발전은 좀 했죠, 라진은.
음, 구십육 년도 이전까지 갔을 때는 사람들이 되게 순수했는데, 아, 구십팔 년도 지나가니까 지나가다가 물을 달라고 해도 물을 안 주더라고요.
별로야. 어, 그때는. 음.
라진선봉시 사람들이 아주 그냥 자본주의가 다 됐더라고요. 지나가다가 뭐 갈증을 일으켜서 물 좀 한 그릇 좀 주세요 했더니 시장에 나가 사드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들 인심이 정말 박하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 라진에서 하윤 씨는 뭐 이제 통역원인가 했죠.
음. 음.
그럼 중국인들하고도 계속 같이 교류를 하셨겠네요.
네. 아, 저는 뭐 관광 오는 사람들, 중국에서 북한으로 이박 삼일, 삼박 사일 동안 관광하기 위해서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받아가지고 북한 일정을 돌리고 내보내는 역할, 그런 거였어요.
꼬시지 않던가요? 우리 하윤 씨 예뻐서 야, 중국에 들어와 막 이렇게 꼬시는 사람 없었어요?
음. 난, 난 그렇게 안 이뻤어요, 언니. 그때.
<laughs> 이게 키도 크고 이쪽, 야, 정말 이게 이 라진 선봉시에서 고기를 많이 먹다 보니까 칼슘이 잘 보충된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키 큰 아가씨를 내가 처음 봤어요.
어. 음.
원래 평양 아가씨들 내놓고 지방 아가씨들이 별로 키 큰 여자들이 없거든요.
음, 음, 음.
네.
근데 키가 너무 크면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언니 저 스물일곱 살까지 북한에서 결혼 왜 못했겠어요?
아, 이런 건 좀 있었어요. 키가 너무 크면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야, 꼭다리 온다 이러거든요.
징그럽다 그러잖아.
아니야, 꼭다리 꼭다리 꺾어서 연필 석대 만들자 막 이렇게 놀려줬어요.
음. 음. 남자들의 키가 작으니까 키 큰 여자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어, 그래서 좀 키 큰 사람이 태워야 되는데 키 큰 사람은 많지 않으니까 선자리가 들어오고 이럴 때마다 너무 키가 크니까 좀 너무 부담스러웠고, 어, 내가 결혼을 그때까지 못한 이유가 그런 이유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어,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온다고 해서 뭐 라진선봉 지역이 천구백구십사 년에 북한의 무슨 법령에 의해서 십이월 이십사일 날 정문 내각 총리 무슨 결정에 의해서 라진선봉 지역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하면서 관광도 개발시키고 외국 자본도 좀 들어오고 러시아도 들어오고 일본도 들어오고 여-, 그런 나라들에서 조금 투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조금 조금 들어온 지역이라서 사실 경제개발 특구로서 다른 지역 사람들이 보다는 조금 좀 생활이 나았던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도 우리 엄마가 웅기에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웅기군에서 태어난 거예요. 어쨌든 저도 시골 사람이에요.
아, 시골 뭐 상관없어.
항상 얘기하지만 시골 코스프레 <laughs> 시골 사람이에요. 근데 이렇게 출세한 거예요.
아유, 상관없어.
여기까지. 상관없어요?
중국의 명나라를 세운 주원장도 시골 출신이었고 고지였다니까.
응.
<laughs>
어쨌든 시골 출신인데 어쨌든 난년이니까 여기까지 온 거 보면 아, 대단히 정말 저도 운이 좋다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라진 선봉시의 특산물에 대해서 좀 한번 좀 자랑해 보실래요?
언니가 아까 개국이라고 하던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아, 제가 하윤 씨 채널에 출연해서 게국을 끓였는데 아까 하윤 씨가 게국이 뭐예요? 게딱지 몰라? 게, 털게, 털게. 자, 라진 선봉 씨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 없는 털게, 털게가 있다니까. 나 그래가지고 라진 선봉 씨 가서 털게, 문어 이런 거 다 진짜 많이 먹었다니까요.
저도 많이 먹었는데 털게하면 털이 있는 이런 게인데 이게 좀 두툼한 이런 살이 있는 게예요.
버러러 있죠. 음.
근데 제가 한국에서 못 봤습니다.
한국에 없어요. 그건 동해바다에 수심이 정말 깊은 데 있고 라진 선봉 씨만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아니면 러시아.
음, 그러니까 살이 엄청 꽃게 아니고요. 살이 엄청 두툼하고 좀 크거든요. 그래서 그 게를 늘상 많이 먹었고 게가 많이 나오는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거기가 러시아하고 가까우니까 러시아에서 그, 거 제가 알기로는 찬물과 따뜻한 물이 온대와 냉대 어, 만나는 곳이에요.
찬물과 더운 물이 만나는 것.
그래서 그런 어족이 많이 잡히는데 그게 또 고급 어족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진짜 라진선봉 지역은 계철이 되면 이렇게 찢고 째고 어제 난 게 오늘 난 게 큰 게 작은 게 별 게가 게도 종류가 많아요. 뽀비게부터 시작해서 우리 여기서 못 보는 홍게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리고 털게 뭐 이렇게 방게 뭐 많은데 게를 정말 많이 만, 그 잡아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많이 가져가는 게 털게예요. 그 털게 수출이 어디로 주로 가냐면 일본으로 가고 그리고 은단, 성게 있지 않습니까?
음. 그쵸. 네, 성게알.
그 성게 알 가공해가지고 일본에 가고 중국에 가고. 그래서요, 북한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라진선봉에서 수산물 이런 데서 그 종업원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배에서 잡아오지 않아요. 낙지발이 하시고 물고기 잡아오고 게 잡아오시는 분들, 북한 사람들이 참 불쌍하다. 우리가 이렇게 많이 잡는데 도대체 이건 다 누구 입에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잡는 사람이 먹기 위해서 잡는 게 아니라 중국 사람들의 식탁에 풍성하게 뭔가 수산물을 올리기 위해서 북한 사람들이 칠성판을 등에 지고 그렇게 밖에 나가서 게 잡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그래서 가장 뭔가 번뜩이는 그 어떤 특산물이다 하면 지역 특산물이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대게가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음, 대게. 그리고 두 번째가 또 있습니다. 민물에서 나오는 아까 제가 말한 세비라고 하는 곤쟁이젓이 여기가 유명합니다. 두만강 곤쟁이젓, 두만강 세비, 선봉 세비.
석포항. 음.
서, 서포항 이런 데 가면 그 새우가 있는데 여기 지금 그런 새우 팔아요?
그쵸?
검정새우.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통일되면 아마 이 하윤 시내에 있는 그 선봉이나 웅기 쪽에서 나는 그 세비, 북한에서는 세비라고 부르는데 여기는 건쟁이족, 건쟁이족인데 건쟁이족보다도 더 작아요.
음,
이렇게 새까만 건데 이렇게 자그만 이렇게 싸구쟁이 같은 그런 작은 그런 미생물 같은 건데 그게 달달해요.
음, 음,
그걸 그냥 비닐에다가 이만큼 싸가지고 와서 김치 만들 때 조금씩 넣으면 정말 맛. 여기 그 새우는 잽이 안 돼요.
김, 음.
솔직히 말하면. 그쵸?
김치 맛이 별맛이죠.
네.
그래서 저는 어머니가 어린 시절부터 그 건쟁이젓, 일단 그 김장철이면 그것을 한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씩 기본적으로 사다가 쟁여놓잖아요, 북한 어머니들이.
그쵸.
또 그리고 북한은 멸치 있잖아요.
멸치.
멸치철이면 그 멸치를 가져다가 통으로 절거서 또 멸치를 또 김치할 때 넣습니다.
음.
근데 그게 그렇게 비리지는 않고 맛있었거든요.
그렇죠. 싸구면 맛있지요.
네, 그래서 멸치, 멸치, 그리고 정어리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그래서
어, 동해 정어리가 많이 나와요?
어, 정어리 많이 나오잖아요.
그, 그, 그래서 우리 정어리 비누 많이 썼구나.
어, 정어리 나오고 그 건쟁이 젓갈. 그래서 항상 그 밥 반찬에 반찬이 없으면 그 건쟁이 젓갈에다가 고추 썰어 넣고 고추 가루 넣거나 이래가지고 그 밥 반찬으로 많이 먹어서 저는 지금 새우가 질려서 잘 안 먹습니다.
음, 맞아요. 어. 아, 그래요?
응.
전 지금 질리지 않고 먹고 싶어요.
근데 세 번째 또 있어요.
뭐예요?
다시마 아세요? 굴포라는 데 나가면 있잖아요. 다시마가 되게 유명한데 곤포라고 뭔지 아세요?
네.
뭐예요?
미역 같은 건데 약간 두꺼운 건데 건포라고 하잖아요.
<laughs> 언니 이거 다시마잖아요.
그걸 다시마죠.
어, 근데 요 그게 일본어래요.
근데 우리 건포라고도 했죠. 아, 건포가요?
응.
와, 그래요?
응.
나도 일본어란 말 처음 들었네. 우리 건포, 건포, 건포 미역 이랬잖아요.
그게 일본어래요. 그 두꺼운 게 다시마거든요.
어,
근데 그게 일, 그 북한에서 그쪽 지역에서 나오는 그 다시마가 그렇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다시마를 많이 먹잖아요.
음,
일제강점기 시절에 그 다시마를 어디서만 가져다 먹냐면 그쪽의 지역에 선봉 쪽에 서수라 이런 쪽에서 그 다 저기 곤포를 가져다가 거기 것만 먹었대요. 국물 우리고 뭐 먹고 반찬에서 먹는 거 사탕 어, 이런 것도.
음, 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정말 달고 분도 많이 나오고 되게 유명해가지고 그 특산품 쳐보면 다시마, 곤포 이게 특산물이다 그러면 그런 걸 좀 사가기도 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혹시 우리 대한민국에 나오는 뭐 굴비라든지 청어 같은 건 봤는데 우리 대한민국 고등어 있어요? 라진선봉 씨? 나 고등어를 라진선봉 씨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아니 저도 고등어 먹어본 적은 없고 이면수 아시죠?
이면수 많아.
이면수는 정말 많았고 가자미도 많은데 제가 고등어를 뭐 먹어본 기억이 딱히 안 나는데 청어는 있어요.
그쵸? 청어는 있죠. 예, 이면수하고 청어는 막 풍성하거든요.
많고 청어철이면 많이 나오는데 그리고 저는 그게 없어요. 조기는. 왜냐하면 조기는 서해바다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동해바다잖아요.
아,
그래서 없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나왔을 때 수산물 시장에서 사는 게 뭐냐면 게하고 어떨 때 있잖아요. 바다 자라 있잖아요.
음, 음,
그 거북이 같은 거 그런 거를 잡으면 대박이라고 그래요. 뱃사람들이.
네.
왜냐면 이 중국인들이 관광 나왔다가 그 참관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수산물 코너에 가면 아예 그 환풍기로 이렇게 막 바람도 뽑고, 그래 여기서 말하면 수조 안에 있잖아요. 펄펄 뛰는 물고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그 생거를 안 먹어요.
아, 씨. 음, 그쵸.
뭐 구워서 먹거나 쪄서 먹거나 이러는데 가장 많이 먹는 게 자라 같은 게 있잖아요.
네, 맞아요.
나오잖아요. 그럼 그걸 그렇게 사더라고요.
자라가 건강에 좋다고.
아, 그래가지고 자라탕 끓여요.
간, 음,
그래가지고 막 몇 시간 전에 가져다가 저녁 시간 뭐 그 밥 먹는 식당에다가 가공비라고 하는 거 내고 끓여달라고 하는데, 그렇게 건강에 좋다면 남자들이 떼거지로 몰려붙어가지고 그걸 자라탕 해 먹는데 거북이 이따만한 거 있잖아요.
음,
바다 거북인지 자란지 하는 거 먹으라고 줘요.
음, 음.
저는 한 번도 안 먹었어요. 뭐 오버, 오버히트 날 것 같잖아요.
왜 안 드셨어요? 아, 비위가 약하셨구나.
그거 있잖아요. 어떻게 드시는지 아세요? 자라 있으면 그 딱 산 다음에 그 자라 목 따는지 어디 따는지 모르겠는데 그 피 있잖아요. 받아가지고 그거 골라가지고 먹으라고 막 그래요.
피약이라잖아요.
난 그거 왜 먹는지 모르겠어요.
건강.
근데 일단 자라라고 하면 이 사람들이 환장하고 사는 겁니다. 중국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막 뚜고치는 뚜고치는 막 이래가지고 이거 뭐지? 거래해가지고 사는데 적당히 가격 올리라 그러거든요. 근데 자라 하면 이 외국 사람들이 들어오면, 중국 사람들이 들어오면 수산물 거기서 파시는 분들이 이 자라를 막 팔백 위안에 팔고 육백 위안에 파는데 불티나게 팔립니다.
그래서 자라 장사꾼들이 그때 라진선봉시 가니까 빠글빠글 했구나.
어, 왜냐하면 북한 사람들은 안 사.
어.
절대 사지 않죠. 그 가격 가지고.
북한 사람들 그 비싼 걸 왜 사 먹어요?
중국 사람들이 사요.
그쵸?
어, 이 사람들은 그 환장하더라고. 이게 중국에서 사서 먹으려면 엄청 비싸다는 거예요. 어쨌든 조선족은 안 사 먹는데 한족이 그렇게 환장하고 사 먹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죠. 어디에 좋냐? 그러니까 쫑양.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자들이 거기에 좋은 거예요.
아, 남자들이 정력에.
밤.